이러면 여성대학에 오고 싶은 마음이 뚝 끊겨요. 그러면 이 고흥군수협에서 추구하는 여성 리더십을 통한 공동체 활성화가 무너지게 됩니다. 실은 남성대학은 없어요. 왜? 따라합시다. 수컷들은 배워봤자 아무짝에도 쓸데가 없다. 그래서 실은 여성들이 앞으로 시대는 주도를 하는데, 여러분들 여기 오고 싶어도 못 오는 사람도 있는 반면 또 안 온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재밌게 노는 꼬라지를 봐, 못 봐? 그런 마음이 다 있단 말이에요. 에따 저것들 갖고 재미없어 버려라. 고생만 해버려라. 이런 생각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에게 내년에 3기, 내후년에 4기, 5기, 10기, 20기, 50기 적어도 우리 조합원들이 고흥군수협에서 주관하는 여성대학을 졸업하지 않고는 어디 가서 행세 못할 정도로 이 공동체가 힘이 세지는 것을 원하시죠? 네. 그렇다면 여러분이 뭐라고 말하느냐? 따라해요. 시작! 자, 해보자. 어디 갔다 왔어? 아니, 잡아. 어디 갔다 왔어?
여성대학 다녀왔는데.
뭐 수컷들이 앞에 앉아있냐? 어째 그냥. 지금 끝나고서 다 생리가? 미안하지만 여기 와서는 따라해요. 감탄. 어디 갔다 왔냐고? 말 못한다고. 말 못한다고. 왜 그러냐고. 너무 재밌어서. 오메 오메 오메. 시작. 다시 시작. 오메 오메. 내가 그런 놈들 처음 봤다고. 이렇게 된 데가 없다고. 그래야 뒤에서 뒷담화 까고 호박씨 까는 사람들이 따라합시다. 나도 반드시 내년에는 꼭 새벽부터 줄 서서 들어가야 쓰겠다. 그래야 여러분들 2기가 3기, 4기, 10기, 20기, 50기까지 영향력을 키우는 거예요.